아니, 요즘 패션에 상당히 신경을 쓰시나 봐요.
그 이유가 있어. 세일러문이 아니라.
세일러문 패션이.
아니, 오늘 우리가 작가도 안 계시고 그래가지고 혹시 전시가 너무 칙칙해질까봐. 보통은 보세요. 여기 딱 찍어봐봐. 다 까만색 옷 입었잖아. 그래서 일부러 생기를 주려고. 그리고 이제 작품들도 되게 화사하고 뭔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입어봤어요.
Golden, golden things.
네, 여러분들께 굉장히 생소한 작가일 거예요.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어요.
한국에서 첫 전시인가요?
아니에요. 1992년에 가나 갤러리에서 전시를 했었어요.
아, 역시 우리 가나는
그러니까 그런 역사적인 갤러리들은 역사적인 전시. 지금 가나 40주년 전시 한번 가보세요.
네.
안젤름 키퍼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전시들이 많이 있고 정말 갤러리 현대도 그렇고 국제도 그렇고 가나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미술계에 이바지했다.
산 역사들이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작가는 92년도 뭘 잘해?
더 잘해야겠네. 산 역사들이.
아, 그럼요. 아, 앞으로 계속 <laughs> 계속 사셔야지.
되게
열심히 지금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뭔가 더 산 역사들일수록 잘해야 될 때가 많잖아요.
네. 그쵸. 재밌게 에?
되게 당황했어.
같이 살아야지. 저는 미구엘 바르셀로라고 스페인 작가예요. 스페인 마요르카 출신이고,
안 가봤어요. 바르셀로나밖에 안 가봤어요, 저는.
바르셀로나 마요르카 엄청 우리나라 제주도의 2배 되는 섬이에요. 아니, 안 가봤어요.
가봤냐고요?
안 가봤어요. <laughs> 네, 이 작가는 파리랑 마요르카 두 군데 스튜디오가 있어요. 근데 저 이번에는 설명은 정말 전문적으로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이 작가가 굉장히 생소하기 하지만 정말 좋은 작가이기 때문에 한국에 알리고 싶은데, 이번 전시는 사실은 가장 큰 목적이 한국의 이 작가를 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전시를 기획하고 준비한 저희 김혜나 큐레이터에게 이번에 네, 와서 설명 좀 해.
누구입니까?
이분이에요. 와서 설명하세요. 이게 아트메신저 데뷔해야지.
선생님이시구나.
자, 나와.
맞아. 옷 잘 입는 로팍 선생님.
예뻐요. 올해 10월에 결혼해요.
옷을 잘. 어머, 로팍에서 가장 옷 잘 입는 선생님이잖아요.
빨리 나와.
유튜브로 나가는. 네, 데뷔해야죠.
여기 나오면 스타 된다.
희질쌤도 했는데 여기 나오면 그때 우리 베스트 드레서.
저기.
아, 여기가 옷을 잘 입으시지.
네, 이번 전시는 사실 뭐 기획 의도라기보다는 되게 유럽에서는 그리고 스페인에서는 거의 국민 작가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저명한 작가, 현대미술 작가님이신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1992년도에 가나아트 센터에서 전시를 한 이후에 전시를 한 이력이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조금
그럼 92년도하고 2023년?
네, 거의 30년 만에 하는 전시여서 작가를 좀 더 알리고 작가의 색을 좀 더 드러낼 수 있는 전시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네.
그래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미구엘 바르셀로는 1957년 스페인 마요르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마요르카는 굉장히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신혼여행지로 핫한 나라일 정도로 자연과 어떤 풍경이 굉장히 좋은 지역인데, 그러다 보니까 작가님은 되게 자연 속에서 그리고 되게 바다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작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해양 생물이라든지 자연의 모습을 좀 물씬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근데 그 스페인이어서 소도 있는 거예요?
스페인이어서 소가 있다기보다는 작가님께서는 되게 고대 동굴 벽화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고 되게 다양한 연구를 진행을 하셨어요.
어머,
그래서
진짜 그런 느낌이 있어요.
프랑스의 쇼베 동굴 벽화라고 라스코 벽화보다도 훨씬 선사에, 호모사피엔스가 그렸다라고 추정이 되는 선사시대의 고대 벽화가 있는데, 그 벽화를 레플리카를 만들 때 프랑스 쪽에서 바르셀로한테 자문을 구하기도 할 정도로 벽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진행을 하고 실제로 작품에서도 그런 어떤 원초적인 미감이 확실히 잘 드러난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더 먼저. 진짜?
그래서 뭔가 벽화에서 드러나는 어떤 시각적 언어들이 있잖아요. 특유의 그런 것들이 저런 어떤 문양이라던가 이런 데서 잘 나타나고, 또 벽화에서는 되게 도상들이 다양하고 특징이 많은데 이 작품도 얼핏 보면 황소 같지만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다양한 도상들이 숨겨져 있어요. 여기 생선도 있고, 여기 요렇게 얼굴, 꼬리, <laughs> 그리고 여기 꽃병이 있고 책도 있고요.
생선? 어머! 아, 진짜네? 그러네요. 오. 아, 멀리서 보면.
그래서 화가들이 이제 엄지 꽂아서 쓰는 팔레트도 여기 있고요.
아, 헉, 이거는 설명 안 들으면 진짜 어쩌면 그냥 하나의 황소로만, 약간 큰 소로만 볼 수도 있겠다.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새가 있습니다.
아, 어디? 새요?
찾아주세요.
새?
<laughs>
잠깐만. 새? 멀리서 봐야 되나?
여기에 부리가 있고 머리, 얼굴, 몸통, 날개.
어. 아, 어머! 두루미 같이 큰 새네?
네, 맞아요. 부리가 긴 새가 있습니다.
너무 재밌다, 이거.
네.
어머. 근데 이거 말 안 하면 진짜 모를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꼼꼼히 들여다보고 멀리서도 보고 가까이서도 보고 하면서 해야지만 드러날 수 있는.
어머. 나는 근데 저런 건 약간 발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발.
맞아요. 그런 약간 손 해골, 발 해골 그런 모양처럼 보이기도 하죠.
지금 이거는 미디움을 본인의 미디움을 또 얹은 거죠? 되게 많이 이렇게.
네, 맞아요. 되게 도구라든지 재료라든지를 본인이 연구도 많이 하시고 개발을 많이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좀 특유의 마티에르가 그런 작가님의 도구에서 이렇게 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오프닝 날이어서 또 이 작가님 작품에 있는 그런 음식들이 오프닝에 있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이 작품 제목 같은 경우도 생일 케이크와 정물화거든요. 그래서 뭔가 연회의 한 장면 같은 작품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강아지가 누워 있는데 이
강아지? 선생님이 말하는데 못 찾겠는데?
강아지는 너무 강아지인데요, 선생님.
어머! 아, 진짜 강아지네요. 아, 우리도 강아지를 키우는데.
<laughs> 네.
어머! 근데 강아지가 왜 이렇게 팔베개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네, 강아지가 되게 많이 등장해요.
어머. 아, 이게 생일 케이크다.
네, 맞아요. 케이크.
어머, 식칼.
그리고 맞아요. 이거는 스페인에서만 되게 잘 먹는 메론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우리나라 메론이랑은 다르게 좀 럭비공 모양의 메론.
아, 오. 재밌다.
그래서
근데 이건 약간 그 차콜도 쓴 건가요?
차콜도 쓰고 그 물감도 많이 쓰고 그 연탄을 많이 뭐 그런 거를 많이 쓰신대요.
아, 숯이라고 해야 되나? 석탄 같은 재료.
네, 네.
그래서 더 원시적인 느낌이 나나 봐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다. 근데 강아지가 되게 어른스럽다, 쟤는.
네. 되게 그 마요르카에서 작가님이 종종 마요르카에서 같이 지내는 <laughs> 강아지라고 해요. 되게 늑대처럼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지금도 마요르카에서 작업실이 고향이자.
네, 마요르카, 네, 맞아요. 마요르카랑 파리를 오가시면서 작업을 하시는데, 네,
아, 이거는 약간 양초 촛대, 그죠?
촛대 맞아요. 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정물화인데 되게 커서 여기가 그거죠, 테이블 선이.
테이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번 전시는 정물화가 주축을 이루는데 정물화에도 되게 다양한 장르가 있어요. 네이처 모르테.
이건 약간 바니타스 같은데 이거 해골 아니야?
맞아요. 바니타스 오브제 맞습니다.
그죠? 그죠?
네.
해골들이 있다. 그리고 양초도 약간 요건 바니타스 주제로 그래서 흑백으로 하셨나 보다.
네. 맞아요. 네. 레몬이나 뭐 이런 되게 많이 보이는 그런 것도 있고.
되게 전통적이면서도 그러니까 전통에서 소재는 찾고 저거 닭 아니에요? 이거 닭이야.
닭은 못 찾겠다.
이거 닭 같아. 매달린 닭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초리조도 있습니다.
어? 그거 어디서?
초리조. <laughs>
어머, 아, 그 햄?
네네.
너무 재밌다.
그래서 정물화 중에서도 보데곤이라는 17세기 스페인에서 유행했던 정물화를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다시 자기가 또 되게 세련됐네요.
네.
근데 한국에 왜 이렇게 한 20년 넘게 전시를 안 하신 거예요?
글쎄요. 그건 진짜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
그건 작가님만이 아시나?
근데 제 해외에서는 뭐 루브르 박물관이라든지 퐁피두 센터, 뭐 뉴욕 모마 이런 데서도 소장이 되어 있고 전시도 많이 이렇게 열심히 하시거든요.
와. 이게 이제 메인.
메인 이미지입니다.
엽서나 초대장에 있었던 것 같은데.
맞습니다.
뼈도 있고 식칼도 있고 해골도 있고 정물도 있고.
네. 맞아요.
저건 꽃병이죠? 저것도 어떻게 보면 좀 바니타스적이다.
맞아요. 꽃병이라든지 그런 그 화병? 그게 완전히 바니타스에 나오는 거니까.
너무 예쁘다.
그런 거랑 이제 보데곤에서 나오는 부엌 집기들이랑 그 본인이 자연에서 만나는 동물들이나 해양 생물들을 한데 섞어서.
이건 해양생물일까요?
네, 이거 약간 빨판이 드러나는, 네, 맞습니다.
그게 뭐 느껴져요. 네. 우와, 너무 재밌어요. 아, 여기. 근데 여기 이렇게 소 시리즈는 사이즈별, 저기 업무 시간에 카톡 하시는 건가요? 선생님.
인스타그램.
네, 로팍 인스타그램.
좋아요. 내 인스타그램. 좋아요 몇 명 정도.
아, 네. 여기도 소가 시리즈별로 이렇게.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또 소가 소기도 하지만 테이블처럼 등장을 해서 테이블 위에 정물이 얹어져 있는 듯한.
아, 그 위에 얹어져 있구나, 또.
네.
너무 재밌다.
저기 그래도 오프닝에 음식도 되게 신경 썼잖아요.
네.
그것도 이렇게 되게 설명을 자세히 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아, 정말요?
네.
저 못 들어봤어요.
아, 진짜요? 설명 들으세요.
<laughs> 계속.
여기 다 설명해 주세요.
아, 음식.
거의 큐레이터처럼.
저희 갤러리 이벤트 매니저님께서 굉장히 신경 써서.
네. 찍으려고 그랬는데 다 사라졌어.
<laughs>
이런 것도 작가 작품에 있는 엔초비랑, 그죠?
맞아요. 생선이라든지 새우 뭐 이런 거.
그리고 이런 레몬.
맞아요.
이거 아까 뭐라고 하시죠, 선생님? 이게 무슨 칩?
얘는 라이스 칩인데요.
네.
이제 작가님의 작품이 약간 좀 거친 텍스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얘를 캔버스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런 비트로 만든 컬러의 크림을 찍어서 드시는 거예요.
그러게, 이런 색깔도, 우와. 와, 너무 예쁘다.
그러면 약간 이것도 작품의 일환으로 느낄 수 있는
그리고 여기 이것도 있어. 작가 작품에 있는 초.
그러네요.
도 있고, 이런 작가님이 이제 섬에서 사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조개 같은 이런 픽으로.
그러니까 이제는 갤러리 오프닝도 그냥 해선 안 되겠다. <laughs> 다 스토리가 신경 이렇게까지 뭐 선생님이 맨날 나오니까 그것도 질리잖아요, 사람들이.
신경 써서 하나씩.
똑같은 사람 나오면. 그래서 이 전시에 오시는 분들에게 관람 포인트.
관람 포인트. 제가 오늘 방금 말씀드렸던 어떤 작품 속에 숨겨진 도상들, 그건 정말 일부분에 과해서 오셔서 작품을 가까이서도 봤다가 멀리서도 봤다가 하면서 좀 레이어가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레이어를 하나씩 좀 뜯어보면 약간 뜯고 씹고 맛보는 그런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전시가 언제까지죠?
전시는 4월 15일까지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매. 알겠습니다. 혹시 전시 준비하면서 재밌었거나 기억에 남는 일이나 혹은 뭔가 그런 일 힘들었거나 이런 건 없었나요?
힘든 건 전혀 없었고, 작가님께서 작품 하나하나마다 에세이를 남기셨어요. 그래서 그 에세이를, 네.
아, 진짜로? 원래 옛날부터 그럼 남겨놓은 거예요? 이게 다 몇 년, 이게 좀 옛날 작품도 있지 않아요?
여기 지금 작품들은 2021년부터 22년도 작품인데, 이 작품들을 준비를 하면서 도록도 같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에세이를 하나씩 다 남겨놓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번역을 하는 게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작가의 생각이라든지 어떤 건 되게 추상적이고 어떤 건 되게 현실적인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QR코드 찍으시면 그거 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 와서 읽어보시는 것도, 네.
아, 오, 좋네요. 그런 것도 더 보고, 그럼 전시를 빨리 안 보고 좀 더 깊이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